찬스예요.
빠르게 슛!
자, 칠 미터 들어와요.
아, 칠 미터 드로우를 얻어내고 있는 박영길 선수입니다.
자, 상대가 이 미터가 넘는다. 그만큼 발놀림이 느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것을 우리가 충분히 활용하고 이용해야 됩니다. 지금 박영길 선수가 일 대일 돌파 후에 아주 좋은 찬스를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자, 심재복 선수가 칠 미터 드로우를 던지겠네요.
예. 심재복의 칠 미터 드로우. 슛! 들어갑니다.
여유 있네요, 심재복 선수.
자, 우리는 칠 미터 드로우 세 차례 모두 성공을 했고요. 반면에 튀니지의 한 번의 칠 미터 드로우는 이창우 골키퍼가 잘 막아냈습니다.
네, 그렇죠.
다시 두 골차 구 대 칠입니다.
자, 두 골차 앞서고 있는데 이제 바람은 이제 수비가 더 조직적으로 잘 돼서 골차를 조금 넓힌 상태에서 전반전을 마무리해주기 바랍니다.
예, 튀니지 역시도 이십 번의 사피 선수가 센터백으로 들어오면서 조금씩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자, 드리블 이후에 다시 사피 한번 접고 들어갑니다.
자,
슛!
자, 이게 들어가네요.
어, 들어갔습니다. 구 대 팔 한 골차. 자, 지금 예.
자, 지금은 선수 교체가 잘못된 것 같아요, 튀니지에서.
그러면서 지금 헤로나 감독이 좀 상당히 좀 격앙된 모습을 보였는데요.
자, 지금은 이제 코트에 있는 선수가 먼저 라인 밖으로 나온 다음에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한 명의 선수가 퇴장을 당해서 튀니지는 다섯 명의 수비가 경기를 계속하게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십 번의 사피 선수가 이 분간 퇴장을 당합니다. 우리로서는 이제 또 수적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제 앞선 상황에 대한 설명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십 번의 사피 선수가 이 분간 퇴장을 당했고요. 점수는 구 대 팔. 대한민국이 한 골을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한 명이 더 많은 채로 공격을 진행하겠습니다. 우린 여기서 도망가야죠.
그렇죠.
자, 심재복과 박영길이 이어받습니다. 이은호, 가볍게 정수영.
찬스인데요.
가로막혔어요.
자, 다시 발에 맞았어요. 자, 지금은 이제 확실한 찬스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상대 수비가 다섯 명이기 때문에 서로 이제 작전이란 것을 이제 돌리게 됐는데 패스가 조금 정확치 않으면서 볼을 놓치게 됐어요.
예. 그렇습니다. 자, 다시 공격을 이어갑니다. 대한민국.
자, 여-, 서 있으면 안 되고요.
박중규. 자, 한번 접고 측면으로.
자, 지금은 튀니지 볼이에요.
아, 너무 아쉬운 지금 실, 실수가 나왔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박영길 선수의 경기 운영에 대한 좀 문제라고 보여지는데 이제 본인은 이제 빠르게 움직여지 나머지 선수는 좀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예. 예.
그러면서 지금 패스가 정확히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이제 십일 번에 장동현 선수가 들어와서 경기를 뛰고 있네요.
자, 다시 천천히 공을 돌리고 있는 튀니지입니다. 외곽에서 안쪽 넣어줄 때 가로채나요?
자, 쳐냈어요.
자, 다시 튀니지가 공을 가져갑니다. 슛골 막아냈어요.
자, 또 막아냅니다.
슛 막아냅니다.
이창우 대단합니다.
아, 이창우의 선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잘 넣어줬어요.
찬스인데요. 자, 박중규 득점이에요.
슛! 박중규의 득점. 아, 박중규 선수 이 경기하는 모습 참 오랜만에 보는데 지금 득점까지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